아침마다 붓는 얼굴, 이유 모를 피로, 혹시 신장이 보내는 경고일까요? 지금 화면을 두 번 톡톡 눌러서 꼭 필요한 건강정보 챙겨가세요. 일. 부종. 눈, 발목이 붓고 손가락 자국이 오래 남으면 주의하세요. 이. 소변 변화. 색이 진해지거나 거품이 많아지고 양이 갑자기 늘거나 줄면 신호입니다. 삼. 피로감. 아무리 자도 피곤하고 머리가 멍하면 노폐물이 쌓인 걸 수 있습니다. 사. 식욕 부진과 메스꺼움. 평소 좋아하던 음식이 맛없고 속이 울렁거린다면 의심하세요. 오. 허리 옆구리 통증. 한쪽만 아프거나 열이 나면 꼭 검사 받으셔야 합니다. 신장은 한번 손상되면 회복이 어렵습니다. 작은 신호도 놓치지 마세요. 여러분의 건강은 가족의 행복입니다. 오늘은 짧게 핵심만 전해드렸습니다. 더 자세한 증상과 예방법은 엄빠생 채널에 신장이 보내는 경고신호 전체 영상에서 확인하세요.